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네.
어, 이제 어, 인연에 있어서 부부나 이제 평생 인연이라는 게 좀, 좀 있을까요?
네. 네. 어, 인연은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리고 부부간의 인연, 부모 자식 간의 인연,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시절 인연도 있고.
음,
시절 인연이라는 것은 잠시 잠깐 뭐, 뭐 초중고등학교 때 만났던 가까웠던 친구인데 성인이 돼서는 못 만나는 이런 시절 인연, 한때의 인연도 있고.
음, 음, 네,
근데 어, 부부 인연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음, 저는 궁합을 볼 때
네.
결혼하시는 두 분의 뒤에 있는 조상님들을 봐요.
아, 네,
그래서 그 조상님들이 잘 이렇게 제자가 보기에 참 합이 잘 맞게 있으시다. 그러면 긍정적으로 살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뒤에 있는 분들이 좀 불편하게 있거나 저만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있다 그러면 어, 노력을 하, 해라 라고 얘기를 해줘요. 어, 왜냐하면 뒤에 있는 양반들이 합이 잘 이루어 있으면 인간에서 치고받고 싸우고 뭐 이혼 한 해 만에 막 하고 실제로도 이혼했다가 일, 이 년 있다 다시부터 삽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평생 다시부터 살아요. 누구 하나가 죽기 전까지는. 근데 뒤에 있는 분들이 뭐 이렇게 뭐 좀 껄끄럽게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남자 여자가 아무리 좋다고 물고 빨고 살아도 결국에는 이혼하게 돼 있고 아기가 한 명, 두 명, 세 명 있어도 이혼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먼저 죽습니다.
음, 네.
음, 그런 거를 많이 봤어요.
아,
경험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네,
근데 사실은 이런 걸 다 떠나서 평생 인연은 사실은 있지요.
음,
근데 그 인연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자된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그런 마음도 중요하지만 뒤에 있는 분들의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
평생 인연은. 그리고 그 평생 인연이 사실은 나를 좀 도와주고 받쳐주는 인연이 돼야지, 어느 한 부분에서라도 만약에 나를 힘들게 하거나 고통스럽게 하는데 평생 인연이야. 그러면 끔찍하잖아요.
너무 끔찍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인연은 빨리 끊어야 되고 인연은 붙여야 되고.
음,
근데 인연을 붙이고 끊는 방법들도 우리 무업에서는 다 굉장히 방법이 많이 많아요.
네.
많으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인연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 기본 베이스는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귀인일까? 어, 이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니까 내가 잘해주고, 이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니까 못해줘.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어, 나를 힘들게 하면 얘기를 해서 상대방이 변할 마음이 없고, 어, 그러냐 그럼 난 내가, 내가 떠나겠다 그러면 그냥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사람하고는 시절 인연인 거야.
네.
음. 근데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내가 좋고 이 사람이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싫대.
음,
그래서 또 집착을 하게 되면 저 사람한테는 고, 고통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 관계, 부부 관계 모든 걸 다 떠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은 아까 영상 찍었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나 좋다고 오면 오는갑다. 잘해주고 소중하게 생각해주고 내 곁에 있으면, 내 눈앞에 있으면 잘 챙겨주고 하면, 배려해주고 하면 되고, 가겠다 하면 조심히 가라. 어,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새로운 인연 만나.
음,
왜냐면 사실은 뭐 내 부모하고도 사실은 시절 인연이에요. 왜냐면 내가 태어났어.
아, 네.
삼십 년이 됐든 아니면 부모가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은 그 시간이 짧잖아요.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삼십 년이 됐든 그 삼십 년의 시절 인연인 거야.
음,
어. 내가 태어나서 내가 죽을 때까지 우리 부모가 살아있으면 정말 긴 인연이고 평생 인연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근데 그런 건 되게 드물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대인관계, 인간관계는 시절 인연이다.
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싫어하는 사람 분별하실 필요 없고 편안하게 내 눈에 보이는 내 사람들한테 잘하시면 되고, 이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 중요한 사람이야 그러면 더 소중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의를 잘 지키셔야 돼.
네.
음.
네.
왜냐하면 가족 간에도 예의가 있고 부부 간에도 예의가 있습니다.
네네.
친구 간에도 예의가 있고 상하 관계에서는 더더욱 예의가 있죠. 근데 상하 관계나 사회적으로 만난 인연들한테는 예의를 어느 정도 지켜요.
음,
근데 내 부모나 내 와이프나 남편, 그리고 내 자식 간에도 이, 이, 예의가 있는데 이걸 잘 안 지키더라고요.
음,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내가 뭘 해도 다 받아주겠지라는 생각이 깔려 있어서 그런가 잘 모르겠지만 함부로 할 때가 많아요.
네.
어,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왜냐면 이성적인 생각을 하고 감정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모 자식 간의 끈으로 연결돼도 그 부모 자식 간의 끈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도 있거든.
네.
네.
어,
그래서 그걸 벗어나고 싶어하고 끊고 싶어하는 인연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제 경험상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내 곁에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려고 하셔라.
네. 음,
그리고 만약에 그 사람들하고의 인연이 다 되거나 나는 그 마음이 아닌데 상대방이 만약에 그런 얘기를 하면 어, 그걸 잘 조율해서 맞춰가면 좋은데, 둘이 같이 성장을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면 그냥 보내시는 게 좋다.
음,
보내시고 자리가 비어 있으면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니까 그 새로운 인연에 맞춰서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은 세상은 어, 사람들이 공감, 알고는 있지만 인지를 못하는 게 혼자 태어나서 어, 홀몸으로 태어나잖아요.
네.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의 도움을 받아서 태어나긴 하지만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혼자인 거예요.
음, 음,
독립된 사람이잖아요.
독립된 사람.
네.
음, 죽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그 인생, 내 삶에 만나는 모든 인연은 소중한 인연인 거죠. 나를 좋게 했던 나쁘게 했던. 음, 그래서 내 기준에 나쁜 사람들은 빨리 정리하시고 좋은 사람들하고의 자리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얘기처럼 긍정의 에너지가 막 솟겠죠.
음, 네.
근데 어, 그런 인연들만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쉽지만도 어려워. 어, 그리고 소중한 인연이고 길게 하고 싶은 인연인데 짧게 끝나시는 인연들도 있고, 거기에 어, 슬픔이라든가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불편한 인연이고 힘든 인연인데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또 오래가는 인연도 있고, 어, 근데 그런 인연들은 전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이유가 있어요.
네, 지켜보시면 내가 알 수 있을 정도의 이유가 있어요.
네.
어, 근데 그것을 빨리 답을 얻지는 못해.
어,
어, 그건 힘든 거예요. 왜냐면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니까.
네. 음,
음, 그래서 인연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 쉽게 얘기해서 용기를 가지시면 돼요.
네.
어, 용기, 그러니까, 어, 간단합니다.
음.
내 사람한테 잘하시고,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지금 있는 사람한테 잘하시고, 그 다음에 아니다 싶으시면 빨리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